이런 규모의 건물 한 5분이면 만들겠죠? 누군가가 제 램프에 손을 댔습니다. 도대체 제 램프는 왜 다 눕혀져 있는 걸까요? 뜨아, 이건 클릭이 안 돼요. 알파2로 패치된 후에 제 램프의 이 좌표가 바뀐 것 같습니다. 저만 그런 게 아닐 텐데. 네, 다른 분들은 램프를 잘 안 짓죠? 아, 저만 유독 이렇게 많이 지어가지고. 램프가 눕혀진 덕에 제 공원 한 바퀴 쭉 한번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었습니다. 대체 이게 무슨 일이람? 이런 버그가 다 있습니까? 뜨아, 건물 위에도 있습니다. 아무튼 오늘은 작은 팁 하나 들고 왔습니다. 팁이라고 하기도 좀 그런데 다들 알고 계셨을 수도 있고, 오브젝트 건설 모드일 때 드래그를 할 수 있더라고요. 저는 이걸 최근에 알았어요. 알파2 업그레이드 된 다음부터 알았습니다. 너무 늦게 깨달았어요. 혹시 저처럼 모르셨던 분들을 위해 만든 영상입니다. 그런데 드래그의 기능이 제 뜻대로 잘 되지 않더라고요. 아무튼 이처럼 드래그 한 후 컨트롤 D를 통해서 복사하고 붙여놓고 복사하고 붙여놓고 해서 효율적으로 빠르게 물을 채워 넣었습니다. 그러면 건물도 마찬가지겠죠? 지지난 시간에 만든 통로형 건물을 컨트롤 D를 눌러서 복사한 후 또 그 안에서 또 드래그를 하고 복사를 하였습니다. 이렇게 부분적으로도 복사해서 붙여넣을 수 있고요. 아차, 이렇게 복사한 후에는 상황에 안 맞는 상점을 이렇게 지워주는 게 좋습니다. 그런데 상점이 클릭이 잘 안 돼요. 아, 정말 클릭 안 되네요. 이렇게 딱 클릭하면 되는데 결국엔 드래그로 선택해서 지었습니다. 이렇게 드래그를 활용해서 건물을 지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려고 만든 영상이고요. 이 건물은 시범식 건물이라 대충대충 짓고 있습니다. 나중에 지어버려야죠. 마을 규모의 건물을 효율적으로 짓고는 싶은데 막상 건물 짓기는 귀찮고 그럴 때 이렇게 드래그 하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이게 마냥 편한 게 아니었어요. 은근히 불편하더라고요. 드래그 건설 방식이. 선택하기 싫은 것도 선택하게 되고 선택한 영역을 다시 뺄 수 있도록 하는 드래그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더라고요. 이렇게 건물 짓기 귀찮을 때 이렇게 드래그 방식으로 지으면은 효율적인 빌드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이번 편 제목도 효율적 귀차니즘입니다. 이렇게 해서 말도 안 되지만 은근히 이상하게 멋진 그런 건물 하나 만들어 봤고요. 바로 지워야지. <laughs> 아무튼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럼 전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